안녕하세요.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입니다. 오늘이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제가 날짜를 말씀드리는 것은요, 오늘 이 영상을 찍어서 오늘 올리는 날짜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선착순으로 제가 저가에 판매를 하는데요. 어, 오늘이 삼월 이십구일이라고 했잖아요. 그 날짜를 기억하셨다가 늦게 주문하시는 분들은, 저도 제가 웬만해서는 다 좋은 것을 보내려고 하는데, 여기 보면은 아델 헤이즈입니다. 지금 비가 왔어요. 이렇게 비를 맞았는데요. 아델 헤이즈가 지금 이렇게 보면 이런 아이 같은 경우는 잎장도 크고 자구도 더 크, 자구도 크죠. 그런데 그 옆에 있는 애는 보면은 이렇게 또 똑같은 아델 헤이즈인데 자구는 많아도 얼굴이 작아요. 그죠? 그러면은 제가 주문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선착순 위주로 먼저 들어오는 대로 이렇게 좋은 걸 골라서 보내게 돼 있어요. 사람 심리가 좋은 거 놔두고 나쁜 걸 보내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게 보낼 때는 좋은 걸 먼저 보내는데, 오늘 삼월 이십구일인데 이후에 며칠 있다가 주문하시는 분들은 어, 요렇게 작은 아이들이 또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작은 아이도 갈 수 있고, 먼저 주문하신 분들은 이렇게 큰 것도 갈 수가 있고 그렇거든요. 그런데 어, 간혹 늦게 뭐 한 보름 있다가 열흘 있다가 주문하시는 분들이 뭐 영상하고 다른 것이, 영상에서는 크고 풍성하던데 저한테 온 것은 영상하고 다르게 왔네요, 이렇게 하시는 분 있었어요. 이번에 한번. 이번에 한 분이 계셨었는데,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지금 이 말을 하는 거는요, 저기 빨리 주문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늦게 주문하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풍성하고 큰 것을 원하신, 원하셔도 그게 안 갈 수도 있어요. 늦게 주문하시면 이런 것도 갈 수가 있어요. 응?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오늘은요, 제가 열 포트 열 가지 종류를 제가 찍어서 올릴 겁니다. 이렇게 쭉 보세요. 먼저 열 가지를 제가 찍어서 올리는데요. 이제 이름도 말씀드릴 거고, 이 아이가 지금 열 가지인데, 열 가지면은 이 포트가, 이 트레이가요, 트레이라고 합니다. 이 트레이가 이십구짜리거든요. 이십구짜리면은요, 이십 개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 올리는 영상은 열 개가 열 종류입니다. 그러면은, 어, 제가 어떻게 해서 보내드리냐면은요, 여러분들한테 지난번 영상에서는 어, 스물두, 스물두 가지 천오백 원씩 올렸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상상 외로 주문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요, 그쪽 라인이 아주 하우스가 텅 비었습니다.
그리고 스물두 가지를 제가 어, 판매를 하다 보니까 한 보름 전이죠. 판매를 하다 보니까 뭐 어떤 사람은 뭐 이것 달라 저것 달라, 뭐는 뭐 두 개 주고 뭐는 세 개 주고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택배 싸고 물건 고르시는 게 너무 힘들어 하세요, 저희 직원이. 그래서 이번에는 열 개를 제가 딱 판매를 하고요. 시중에 없는 귀한 애들만 제가 선별을 했습니다. 근데 어, 어떤 식으로 판매를 하냐면요. 자, 아델 헤이즈입니다. 얘는 아델 헤이즈, 이렇게 아델 헤이즈 두 포트. 또 얘는 이제 연정 이렇게 두 포트. 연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늦게 주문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갈 수 있어요. 먼저 주문하신 분은 이렇게 좋은 것도 갈 수 있고. 자, 요거는 이제 마리진채도 이렇게, 이렇게 얼굴 틀리죠. 크기가 틀리는데 이렇게 더 큰 걸 위주로 마리진채 두 개. 아이고, 지금 비가 왔어요. 자, 이건 디파이어죠. 어, 바위솔 중에 제일 빨간하다고 볼 수 있어요. 디파이어도 이렇게 자그마하고 얼굴 큰 아이로도 이렇게 두 개. 아이고, 이거 얼굴 다, 어, 아이고, 어, 이렇게 두 개. 자, 또, 자, 이쪽으로 와서요. 자, 하이디필러. 하이디필러. 여러분들, 이게 지금, 어, 하나에 제가 천팔백 원에 판매하는 거예요. 제가 따져보니까. 근데 여러분들 네이버나 어디에다가 이렇게 하이디필러 바이솔 이렇게 검색해 보세요. 얼마에 나와 있나. 자, 이것도 보시면은요, 먼저 주문하시는 위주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늦게 주문하시는 분은 뭐 영상하고 틀린 게 왔어요, 영상보다 풍성하지 않았어요, 뭐 이런 말씀 하시면 안 된다고 했죠. 자, 하이디필러도 두 개, 이렇게 두 개. 여기는 또 두 개짜리도 있고 이렇게 얼굴 하나짜리도 있어요. 하나짜리 갈 수도 있고 두 개짜리 갈 수도 있습니다. 아, 이, 이 집 같은 여기는 지금 두 개만 큰 거 넣을 수가 없어요. 작은 거 좀, 좀 작은 거 넣을까? 왜냐면 입이 너무 벌어져서 다칠까봐. 잠깐만요. 여기다가 먼저, 아이고, 자, 이렇게 낑겨 넣습니다. 이렇게 낑겨 넣고, 자, 크림슨랩도 이거 좋다. 이거 두 개, 이건 세 개짜리, 이건 네 개짜리, 뭐 다 틀려요. 두 개짜리, 한 개짜리도 있습니다. 늦게 주문하신 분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요거는 네 개인데도 얘가 얼굴은 더 크고, 자, 이렇게 네 개. 자, 게이제스터. 얘는 제가 공주에서 가져온 애예요. 공주에서. 음, 공주에서 가져가지고 제가 번식을 이렇게 많이 시켰습니다. 게이제스터도 두 개. 이것도 자구 달린 걸로 이렇게 해서 게이제스터 두 개.
아, 또, 또 얘는 저기 딸기라고 그래서 얘는 흔해요. 근데 얼굴은 엄청 크게 크고요. 얘는 노지에다 심으면은 아주 그냥 풍성하게 얼굴이 큼직하게 크고 굉장히 얘도 매력은 있죠. 어. 근데 얘를 갖다가 간혹가다 어떤 분들 모르시는 분들은 호랑이 발톱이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호랑이 발톱이 아니고요. 얘는 딸기라고 하는 것이 더 쉬운 말입니다. 음. 이런 것도 갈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요런 애들도 있고 자구가 전체적으로 많긴 많아요. 이것도 무지 많죠, 이렇게. 음. 아이고. 자, 이것도 두 개 담겠습니다. 두 개. 큰 거 위주로 해서 두 개 담고, 아, 또 퍼플부티. 퍼플부티 이거는 김해에서 온 거죠. 퍼플부티. 퍼플부티는 얘도 굉장히 비싸요. 여러분들 비싼 거 알, 알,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한번 검색해 보셔도 되고요. 어, 다른 데 것도 하고 비교를 해보세요. 퍼플부티 이것도 자구가 다 뭐 많은 편이고, 이것도 제가 어, 저렴하게 드립니다. 한 포트에 이거 천팔백 원 꼴입니다. 이것도 두 개. 아까 요거, 요거, 여기 네 개짜리 있네요. 이게 먼저, 자, 네 개짜리 이거 여기다가 넣고, 얘도 넣고. 자, 그리고 마지막 지주, 지중화. 이거는 평창에서 왔어요. 처음에 종자가 지중화. 이게 지중화는 얼굴이 크게 크진 않습니다. 조물조물하게 크고요. 어, 아기자기하게 키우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지중화 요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중화 이것도 맞아. 그래서 이것도 두 개 담고, 아이고 멀어. 자, 두 개 담갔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다 담았습니다. 두 포트씩. 음. 자, 아이고. 요렇게 해서 이십 포트예요. 두 개씩 해서. 자, 마리진채. 요거는 문경에서 왔는데요. 처음에 제가 이거 문경에서 주문할 때 인터넷에 여러분들 주문해보세요. 나 저도 이거 인터넷에서 샀는데 문경에서 보내주더라고. 근데 요거요, 손톱만한 거 저 이만 원 주고 사, 이만 원 주고 샀습니다. 아마 지금도 비쌀 거예요. 마리진채. 마리진채 두 개. 연정. 연정은 이렇게 얘도 묵은둥이다 보니까 묵은둥이가 되면 애기 솜털이 보여요. 솜털이 너무 예쁘죠. 솜털이 지금 막 나왔어. 두 개. 요거는 하이디필러, 이거는 크린스냅, 요거는 디파이어, 요거는 하이디필러. 하이디필러도 여러분 비싸요. 자, 퍼플부티 얘도 비싸죠. 그리고 게이제스터, 이건 공주에서 왔죠. 게이제스터, 이렇게 딸기 해서 이게 이십 포트예요. 요것이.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어, 택배비 포함해서 이것을 사만 원에 보내드릴 건데요. 택배비가 사천 원이고 바위솔 값이 삼만 육천 원이에요. 근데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천팔백 원 꼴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디 가서 이거 기품종 게이제스트라든가 하이드필러 뭐 요런 거 아들헤이즈라든가 이런 거 어디 가서 퍼플부티 이런 거 절대로 천팔백 원에 여러분들 살 수가 없을 겁니다. 아이고 지금 햇빛이 어떻게 어 자, 요거를 요런, 요런 식으로 해서 제가 어, 사, 택배비 포함 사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두 세트 하시는 분들은 두 세트 하셔도 되고요. 어, 지난번에 거보다 올해, 오늘 것이 더, 어, 좀 귀품종이 많이 섞였죠. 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 야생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